김 반장님 사연입니다. 한국토지신탁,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우리 김 반장님이 2,500원에 매수하셨고 비중은 35%예요 라고 하셨습니다. 오래됐어요. 탈출을 할 수 있을런지요 라고 하셔서 제가 이거 차트를 좀 그어봤는데 왠지 올해 한 3월쯤에 사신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일봉 차트로 좀 보면은 사실 한국토지신탁 같은 경우는 부동산의 시장의 흐름과도 조금 연동되는 부분들도 있어요. 올해 좀 부동산 시장이 많이 좋지 않았습니다. 주가도 이에 좀 많이 같이 움직이는 움직임 보였는데 전문가님, 수급적인 측면들이 좀 궁금한 게요. 개인들은 이러면서 계속 사고 외국인은 또 계속 팔아요. 이 수급 좋아하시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이런 부분들과 함께 좀 더불어서 어떻게 이 종목을 봐야 될지 해안 좀 알려주세요.
네. 네네. 네, 일단은 한국토지신탁, 뭐 부동산에 대한 부분을 먼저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, 최근에 이제 부동산 시장 뭐 엊그저께 있었던 이제 뭐 둔촌 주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보시면 알다시피 정말 너무나 많이 꽁꽁 얼어붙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 한국토지신탁, 자, 국내 1위의 부동산 신탁 회사입니다. 그래서 한국토지신탁은 자산에 대한 value가 정말 꽉꽉 차 있다라고 좀 보셔도 될 것 같은데, 지금 부동산에 대한 시장 그리고 대출에 대한 PF에 대한 시장들이 좀 얼어붙고 자금에 대한 경색들이 일어나다 보니까 지금 시장이 하락을 하면서 한국토지신탁 같이 좀 하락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지금 보시면은 뭐 한 반년 가까이 좀 이렇게 매매를 하시면서 거의 약 50% 정도 안 되게, 조금 안 되게 손실을 좀 보고 계신 것 같아요. 자, 그런데 이 부분 좀 어떻게 좀 해결을 하고 좀 가져가야 되시는지, 요거는 일단 손실을 보신 부분을 먼저 좀 인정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시장이 좋지 못하다, 좋지 못한 흐름이다. 요거는 뉴스나 방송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리고 하다시피 저보다는 시청자님이 더 잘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전략적으로 이거를 좀 어떻게 좀 빠져나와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고 좀 잡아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자, 지금 현재 1,300원 초입이죠. 1,300원 초입. 자, 제가 이제 동그라미를 좀 그려놓도록 할게요. 자, 요 구간에서 그래도 박스권에 대한 부분을 좀 돌파를 하면서 지금 상단으로 올라오기는 했습니다. 상단으로 올라오면서 자,
네, 상단으로 올라오면서 어떻게 됐죠?
네네. 상단으로 올라왔으나 사실은 거래량에 대한 부분이 조금은 차익 매물로 좀 나타나게 되면서 수급에 대한 부분이 조금은 부족한 현상이 일어나다 보니까, 자, 갭 상승의 양봉 이후, 큰 장대 양봉 이후에 다시 차익 매물이 도래하는 그런 부분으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 차익 매물이 워낙에, 그러니까 지금 시청자님처럼 오랜 기간 동안 물려있던 부분들이 좀 많다라고 하다 보니, 그리고 앞으로에 있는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전망이 낙관적이지 않고 부정적인 의견들이 좀 더 많다 보니 사실은 어느 정도 손절이라는 것들을 좀 진행을 좀 많이 한 이런 패턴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렇다라고 한다면 역으로 이제는 또 음봉으로 내려갈 수 있는 1,300원 구간을 이탈한다라고 한다면 하방으로의 자리가 좀 많이 열려있다라고 좀 볼 수도 있는 관점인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동그라미를 좀 쳐드릴 텐데요. 자, 이 구간을 보시게 되시면 이 구간에는 다 상당히 매물대가 짙게 깔려 있는 상황입니다. 근데 이 매물대를 돌파를 하지 못하고 이 매물대를 워낙에 두껍다 보니 이거에 따른 치이면서 부동산에 대한 앞으로의 부정적인 전망과 함께 지금은 어떻게 보시면은 종목을 좀 갈아타셔도 되는, 그러니까 내가 이걸 진짜 뭐 10년, 20년 이렇게 오래 가져가실 종목이 아니다라고 한다면 종목에 대한 변곡점, 그러니까 변화를 좀 주셔가지고 지금은 좀 갈아타셔야 되지 않나. 그러니까 지금 손실에 대한 부분들을 사실은 좀 인정을 하시고 지금 다른 종목들로, 그러니까 수급과 그다음에 뉴스가 좀 나타나는, 그리고 섹터별, 테마별, 뭐 예를 들어서 뭐 네옴시티가 있고 리튬이 있고, 특히나 오늘 같은 시장에서는 아바타2에 대한 테마 섹터들이 상당히 강세를 보였단 말이죠. 그렇다고 한다면 그런 종목들로 변화를 시켜서 원금 회복에 나서는 게 훨씬 더 빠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국토지신탁 같은 경우에는요, 종목에 대한 체인지, 즉 종목을 좀 변경해가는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다라는 의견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우리 반장님께서 좀 슬픕니다라고 또 해주셨는데 어떻게 좀 빠져나와야 되는지 또 이런 전략들 저희가 알려드렸으니까요. 참고해 보시고요. 심심한 또 위로 저희가 또 마음들 힐링할 수 있도록 좋은 전략, 또 좋은 또 이야기들, 정보들로 또 여러분 또 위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김 반장님 화이팅 하시기 바랄게요.